우와, 짜잔. 우와, 짜잔.
짜잔. 아, 맛있겠다. 우리 맛있게 먹자. 지우야.
어머니 이거 빵 여기 소스에 찍어서.
응, 지우야. 우리 이지우, 우리 이거 먹는 사람은 울지 않기.
우와. 고마워, 아빠.
지우띠.
케이크? 케이크 먹을 거야?
지우띠, 우리 이거 먹고는 울지 않기?
하나. 아, 이걸로 먹자, 지우야.
지우야.
이거 말고.
이지우 씨, 이지우 씨, 이지우 씨 이거 먹는 사람은 울지 않기.
이걸로 먹자. 네, 그래. 자, 하나, 포크 하나. 하나, 케이크 하나. 이거 케이크, 잠깐만, 엄마 이거 벗겨줄게. 이거 케이크 누구 거야? 지우 거야. 지우가 사왔어. 먹고 싶어서.
지우야, 할머니는 침만 삼킬게.
엄마, 엄마.
응.
어.
지우야, 할머니는 침만 삼킬게.
할머니 하나. 어디? 어디 갈 거야, 어디?
우리 지우가 좋아하는 거니까.
어떻게 하려고?
아미요.
한미 여기 뭐 드세요?
아니야, 지우 많이 먹어.
<laughs>
할머니는 침만 삼켜도 돼. 어?
맛있게 드세요.
많이 드세요. 우리 지우. 어구.
아, 내가 이거 뺀 건데 종이를 뺐는데. 맞아, 그렇게 먹었지, 지우야.
먹어보자, 지우야.
언니가 포크로 먹어, 이렇게.
지우야, 우리 먹어보자. 맛있게 먹자. 아이고.
와, 멋다.
어?
지우 옷 벗을까?
응, 옷 벗어도 될 것 같아. 지우야, 우리 이제 이거 먹고는 울지 않기. 응?
네, 해야지.
그냥 말로 하기. 어머나, 우리 지우 옷도 예쁘다.
네.
아이고. 에이, 한번 먹어보자.
네, 지우야, 이렇게 여기 빵이랑 같이. 괜찮아.
무슨 맛? 지우야, 무슨 맛?
아니야, 엄마 아니야.
아니야. 우리 지우가 먹을 거야, 그지?
지우가 먹어. 미안해.
아니야를 배워서 맨날 아니야네.
흘려.
어여, 요요요요요.
우리 먹자, 지우야.
지우 거? 지우.
응, 지우야, 먹자.
지우 여기. 이 물. 지우 물도 있고. 엄마가 딸기도 갖고 왔어.
맛있다. 아이고. <laughs>
<laughs> 과일 좀 먹어야 되겠다.
먹었어.
컵, 어머니 컵 어디 있어?
여기서.
짠.
짠.
잠깐만, 할머니 드리고. 여기다가 어머니 얼음 넣어드릴까요? 안 넣어도 돼요?
엄마, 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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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찌, 너, 너, 너.
딸기.
너, 아비야야.
어이, 먹어, 이제. 어서 먹어.
에비노.
Happy birthday to you.
따뜻할 때 먹어야지. 빨리 먹어.
아빠, 할머니, 지우 짠.
짠. 지우야, 할머니 손녀로 태어나줘서 고마워. 사랑해. 이지우.
그리고 이거 쟁반을 빼고 저거를 이렇게 줄게, 여기다.
이지우 사랑해.
그래.
이제 끈다. 우리 맛있게 잘 먹자.
어이구, 잘 먹네, 지우. 지우가 케이크 먹고 싶대.
잘 먹겠습니다. 우리 지우야, 맛있게 먹고 가자. 안녕.